스미다 아이코가 천여 명의 팬들과 함께 첫 번째 미니 앨범 쇼케이스를 개최하며 그녀의 새로운 음악 여정이 화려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쇼케이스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스미다 아이코와 팬들이 함께 앨범 제작의 뒷이야기를 나누고 그녀의 음악 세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음악계의 전설적인 작곡가 조영수가 엠씨로 참여하며 쇼케이스의 품격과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이번 쇼케이스에서 스미다 아이코의 앨범 작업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이끌어갔습니다. 그는 스미다 아이코가 제 곡을 부를 때 그녀의 목소리가 곡에 생명을 불어넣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한 아티스트입니다. 라고 극찬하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번 앨범 작업이 단순한 상업적 성공을 목표로 한 것이 아니라 스미다 아이코의 진정성과 음악적 가능성을 담아내는 데 집중했다고 밝혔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은 발매 전부터 폭발적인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앨범은 단순히 상업적 성공을 겨냥한 대형 프로젝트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성숙과 팬들의 기대를 반영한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보적인 보컬과 감성이 돋보이는 이번 앨범은 사랑, 상실, 희망, 그리고 인생의 다양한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전합니다. 타이틀곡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함께 그녀의 풍부하고 깊은 목소리가 어우러져 곡 자체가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앨범의 제작 과정을 함께한 조영수 작곡가는 그녀의 잠재력을 끌어내기 위해 모든 곡을 심혈을 기울여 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작업하며 매 순간 새로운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뛰어난 목소리를 가진 것이 아니라 그녀만의 독창적인 감성과 해석력을 통해 곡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립니다. 라고 말하며 작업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쇼케이스 현장은 천여 명의 팬들로 가득 찼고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자 환호와 박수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무대에서 이번 앨범은 제게 단순한 음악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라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번 앨범이 그녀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쇼케이스를 통해 스미다 아이코가 앨범 제작 과정에서 느꼈던 감정과 고민을 생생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앨범 제작 과정에서의 도전과 배움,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얻은 영감을 솔직하게 나누며 현장에 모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이 앨범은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라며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쇼케이스에서는 앨범 수록곡들이 처음으로 공개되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그녀의 타이틀곡은 첫 소절부터 현장을 압도하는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심 어린 가사로 구성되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무대에서 이 곡은 스미다 아이코의 목소리와 감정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는 곡으로 그녀의 음악적 성숙을 보여주는 대표작입니다. 라고 소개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쇼케이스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는 기쁨을 느끼며 그녀의 앨범 발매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는 스미다 아이코의 새로운 앨범이라니 너무 기대된다. 이번 앨범이 그녀의 성장과 열정을 고스란히 보여줄 것 같아 기대된다. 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이번 앨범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깊이 이해하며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엠씨로서 그녀의 작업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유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번 앨범은 단순히 판매 성과를 목표로 한 것이 아니라 스미다 아이코가 가진 음악적 메시지와 진심을 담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한 작품입니다. 라며 앨범의 특별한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이번 쇼케이스는 단순히 앨범 발표를 넘어 스미다 아이코와 팬들 간의 진정성 있는 교감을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그녀는 앨범 제작 과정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과 함께 이 여정을 나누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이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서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이번 쇼케이스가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팬들과의 소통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준다. 그녀의 음악은 늘 진심이 느껴진다. 는 댓글이 이어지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이번 쇼케이스와 앨범 발매를 통해 단순히 신인 가수를 넘어 대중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하며 그녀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쇼케이스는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진심을 느낄 수 있는 무대로 그녀와 팬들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